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 이유, 일생일대의 비밀을 밝히십니다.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지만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말씀이 제자들을 적잖이 당황케 합니다. 사실 이 말이 귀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지금껏 입이 떡 벌어질 만한 기적들을 보여주셨고 이분이야말로 어지러운 세상을 뒤집어 엎어 세상 권세를 손에 넣을 수 있는 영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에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 앞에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를 청합니다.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어머니의 치맛바람이 자식들의 앞길을 휘두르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계속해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셨던 예수님이었기에 이제 와서야 하늘나라의 높은 자리를 요청하는 이들이 제자들의 눈에 달갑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도 청하는 어머니도 무엇을 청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 자리는 세상을 제맘대로 호령하는 자리가 아니라 세상의 주인의 뜻을 받들어 이 세상이 그의 질서대로 잘 돌아가도록 세상을 섬기는 자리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백성 위에 군림하고 세도를 부리는 통치자들과 고관들과는 반대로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신의 목숨을 바치러 오신 당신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야 하는지 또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길이 비추어집니다. 창조 때에 하느님께서 보시니 좋았던 그 질서에서 벗어나 죽음을 향해 내딛고 있는 오늘의 시간과 상황들에 우리의 사명이 더욱이 또렷해집니다. 모든 이들을 섬길 수 있는 우리의 자리는 밑바닥을 기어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양보한 만큼 하늘나라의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섬김으로써 오히려 우리의 존재가 더욱이 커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이 그런 당신의 질서 위에 있는 우리를 보고 참 좋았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만수일동본당 공동체 여러분, 누군가를 짓밟고 심하게는 죽여야만 일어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시대가 호소하고 있는 아픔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아픔을 어르고 달랠 수 있는 그 길을 알게 된 우리가 이 상황들을 외면해서야 되겠습니까? 그 아픔은 저 위에 매달려 계신 분께서 만든 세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며 살아가도록 지음받은 우리가 모든 것을 나의 것으로 착각할 때 많은 무질서함이 도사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뒤엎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의 것인 세상이 제 주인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모든 것이 제 주인을 알아보고 세상을 섬길 수 있도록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아멘.
아멘.